안녕하세요. 수원 별상장군입니다.
안녕하십니까, 선생님.
네.
선생님, 어, 이제 많이 빌고 막 공을 들이는 집안들이 있잖아요.
네. 네.
네, 그렇게 좀 공을 많이 들이는 집안들은 좀 계속해서 잘 풀리고 무조건적으로 잘 풀릴지 그게 좀 궁금합니다.
음. 네, 조상이 공을 많이 들였다고 잘 풀린 건 아니에요. 덕을 입을 수 있는 자손이 있어요. 예, 못 받는 자손도 있고요. 그런 자손들은 본인이 공을 들여야 한답니다. 공이란 게 조상님들 살아생전에 어떠한 길흉화복을 드리기 위해서 뭐 농사가 잘 되게, 뭐 또 명이 짧은 자손 이렇게 명을 또 길게 이 무명장수 이렇게 발언을 또 드린 자손도 있고, 자손의 출세와 안녕을 이렇게 빌어서 키워냈던 그런 자손일 텐데요. 이 빌었던 부모님들 돌아가신 후에 이 공을 들여준 자손은 죽을 때까지 그 공으로 이렇게 유효, 유효하게, 유효하게 이렇게 계속 그 덕을 잇고 살아가는 건 아니에요. 이 일심으로 기도 발원한 이 자손 쌓여놓고 가신 이 공덕으로 뭐 어떠한 뭐 불미스러운 액운들이 오는 건 아니에요. 하지만은 쌓여놓고 가신 이 공이 다 써버리면 그때서부터 예, 액운 액살들을 막을 수는 없습니다. 부모님 살아생전 공덕을 많이 들였기 때문에 천도제 안 해줘도 된다는 또 그런 생각들을 또 대부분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공들였던 분들일수록 해원천도 발언을 해달라고 꿈으로 암시를 준다든지, 또 공들였던 자손을 이렇게 보호해주기 위해서 보호해주기도 하고, 또 도와주려는 조상의 가피와 또 수호신이 되어서 도움을 주려고 암시를 주기도 해요. 공을 들여 신의 가피를 받은 자손, 공줄이 끊기면은 안 됩니다. 공들인 자손은 다 이유가 있어서 공을 들여준 거예요. 단명할 수 있는 사주라든지 신약한 사주라든지 그런 사주예요. 공 많이 들인 집안의 자손은 무조건 잘 풀린 건 아닙니다. 이 점사 손님들 이렇게 오시면은 그 조상님들 중에 뭐 공들였던 할머니라든지 또 이렇게 공들였던 부모님이라든지 그런 분들 계셔요. 그러면은 이 공들인 조상을 이 조상회원을 잘 해주면은 또 그 덕을 잇고 덕을 또 이렇게 공덕으로 잘 되기도 해요. 신의 가피로 도움을 주시려고 이렇게 천도 발언도 해달라고 하고 또 해드리고 나오면은 그 효과로 또 모든 나쁜 액운액살도 막아지고 이렇게 좋은 일들, 재수가 생기고 그런 일들이 생겨난다고 합니다.
네, 선생님 답변 감사합니다.
네.
선생님 말씀을 들어보니까 이제 공을 들이는 거는 뭐 잘 되는 사람을 더 잘 되라 하는 것보다는 아프거나 안 좋은 사람들이 좀 덜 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공 들이는 거에 좀 더 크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
네. 그렇죠.
네, 그렇기도 하고 또 공만 들인다고 해서 잘 되는 건 아니고 어느 정도 뭐 운이라고 해야 될까요? 운도 어느 정도 작용을 좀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.
네. 그래서 이렇게 조상님들, 부모님들이 신의 가피로 도움을 주기 위해서 이렇게 천도제도 해달라고 하는 거고 회원도 해달라고 하는 겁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이 공 들이는 것도 또 부모님의 마음이 아닐까, 조상님의 마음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
네.
네, 선생님 오늘도 좋은 답변 감사합니다.
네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